오늘 가져온 자료들은요, 와, 이게 진짜 현실이 되나 싶은 그런 얘기입니다. 그 잃어버린 내 치아를 다시 자라게 하는 약이요. 상상만 했던 건데 일본 연구진이 바로 이 어, 꿈 같은 신약의 인체 임상시험을 시작했다, 이런 소식입니다. 자료 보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?
네, 이게 핵심 아이디어가요. 생각보다 굉장히 자연의 원리에 가깝습니다. 우리 몸 안에 원래 치아 성장을 좀 억제하는 단백질이 있어요. 유에스에이지씨 원이라고. 근데 이 단백질 활동을 딱 막는 그런 항체 약물을 쓰는 겁니다. 뭐랄까 성장에 걸린 브레이크를 잠깐 풀어주는 거죠.
아, 성장 브레이크를 푼다. 어우, 표현이 재밌네요. 그럼 구체적으로 이 약, 이름이 티알지 공삼오라고 하셨죠?
네, 맞습니다.
이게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 건가요? 그리고 누가 어디서 개발한 거죠?
이건 교토대학 연구팀하고요. 거기서 만든 스타트업이 있어요. 토레제엠 바이오파마라고, 네, 거기서 개발했습니다. 이 약물은 아까 말씀드린 그 유에스에이지씨 원 단백질, 거기에 딱 달라붙어요. 그래서 그 단백질 기능을 못하게 막는 거죠. 원래 이 유에스에이지씨 원이 뭐 뼈 형성 단백질, 비엠피 같은 성장 신호 전달을 좀 방해하거든요. 근데 이걸 막아주니까 어, 턱뼈 안에 원래 잠자고 있던, 그러니까 치아로 자랄 수 있는 세포들, 치아 씨앗이라고 부르는데, 네네, 치배요. 그게 자극을 받아서 이제 성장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완전히 없는 걸 막 새로 만든다기보다는 원래 있던 가능성을 그냥 깨워주는 거네요.
정확합니다. 네.
와, 이거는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알던 임플란트나 뭐 틀니랑은 접근법 자체가 완전히 다른데요.
네, 완전히 다르죠. 그냥 빈자리를 때우는 그런 대체제가 아니고요. 생물학적인 과정을 통해서 원래 내 치아 구조, 기능을 회복시키는 거, 즉 재생을 목표로 하는 거죠. 이게 바로 임플란트, 틀니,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제삼의 선택지다. 그리고 재생의학이라는 분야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훨씬 근본적인 치료에 가까워지는 거니까요.
와, 듣기만 해도 진짜 대단한데요. 그럼 이 혁신적인 치료, 이걸 누가 받게 되는 걸까요? 임상시험 대상은 어떻게 돼요?
지금 하고 있는 일상 임상시험은요, 일단 안전성 확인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선 건강한 성인인데 치아가 뭐 한 개 이상 없는 분들, 서른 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안전성이나 효과 같은 게 좀 확인이 되면 그 다음 단계로는 그 태어날 때부터 영구치가 아예 안 나는 아이들이 있어요. 선천성 무치증이라고 하는데요. 이 어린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효과를 볼 계획입니다.
아, 선천적으로 치아가 없는 아이들이요? 와, 이 아이들한테는 이게 진짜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소식이겠네요. 단순히 씹는 문제, 이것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.
그럼요. 당연하죠. 특히 이제 막 자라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치아가 없으면 턱뼈 발달에도 영향을 주고요. 뭐 발음 문제도 생길 수 있고 외모 때문에 좀 심리적으로 위축되기도 하잖아요. 그쵸. 이 약이 만약 성공한다면 이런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해서 아이들 자신감도 찾아주고 뭐 전반적인 삶의 질을 엄청 높여줄 수 있겠죠.
어쩌면 치과 치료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는 겁니다.
실현만 된다면 정말 놀라운 일인데 상용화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, 아무래도. 혹시 뭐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언제쯤 될 것 같다 이런 얘기 나온 거 있나요?
연구팀은 일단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예상 비용으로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, 우리 돈으로는 천삼백만 원 정도가 언급되긴 했는데, 네, 근데 이건 아직 초기 단계니까 좀 바뀔 수도 있고요. 더 중요한 건 뭐 건강보험 적용이라든지 해서 환자 부담을 좀 줄이는 방안도 같이 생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당장 내년에 첫 번째 중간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요.
오, 내년이요?
네, 그래서 안전성이나 효과 데이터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자, 그럼 정리해보면 정말 몇 년 안에 뭐 사고든 질병이든 아니면 태어날 때부터든 없어진 내 치아를 내 몸이 스스로 다시 자라게 하는 그런 치료법이 나올 수도 있다. 이천삼십 년쯤 되면 임플란트 대신에 치아 재생주사 뭐 이런 걸 맞는 시대가 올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뭐 그렇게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치아 재생 능력, 그 잠재력을 이렇게 약물로 깨울 수 있다면 말이죠. 혹시 우리 몸의 다른 부분들, 예를 들면 뭐 연골이라든지 신경 같은 다른 조직이나 장기의 재생 능력도 혹시 비슷한 방식으로 좀 활성화시킬 방법은 없을까? 뭐 그런 길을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이 기술이 열어줄지도 모르는 그런 미래 의학의 어떤 새로운 가능성. 네, 그런 걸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오늘 이야기 흥미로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